안녕하세요. 어른과 아이가 함께 듣는 마음 밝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원숭이 마을의 이상한 안경입니다. 이상한 안경이 무엇일까요? 평화로웠던 원숭이 마을에 늑대들이 이사를 해오면서부터 마을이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수시로 늑대들이 원숭이들을 잡아먹거나 못살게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원숭이들이 모여서 대책회의를 해보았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표자를 뽑아 그를 중심으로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원숭이들 중 가장 용감하고 지혜로우며 힘이 센 흰털꼬리 원숭이가 왕으로 뽑혔습니다. 그렇지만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원숭이 한 마리가 이상한 안경을 주워서 왕에게 바쳤습니다. 그날 이후 원숭이 마을에는 갑자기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상한 안경 때문이었습니다. 그 안경은 바로 상대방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내 마음이 들킬 것 같아요. 그 안경을 쓰면. <laughs> 원숭이들은 안경을 통해서 친구들의 속마음을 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토록 다정하게 지내던 친구의 속마음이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까지 훤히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였던 친구의 행동이 거짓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원숭이들은 사소한 일에도 서로 싸우기 시작했고 그 싸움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젠 늑대보다도 내부의 갈등이 더 문제였습니다. 이를 염려한 원숭이 왕이 보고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알고도 모르는 척하라 하는 현수막은 물론 두 눈을 가린 원숭이, 두 귀를 가린 원숭이와 입을 가린 원숭이 삼형제 동, 동상까지 세워서 가르쳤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원숭이 왕이 묘안을 냈습니다. 무슨 묘안을 냈을까요? 그래, 이 안경을 늑대들에게 줘버리자.
왕은 늑대에게 이 안경을 바쳤습니다. 이게 뭐요? 예, 아주 신기하고 재미있는 물건입니다. 늑대들은 호기심에 저마다 이 안경을 한 번씩 다 써보았습니다. 늑대들 사이에서도 내분이 일어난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을 알게 된 늑대들이 서로 싸우고 죽이는 일이 매일 일어났습니다. 비로소 원숭이들은 늑대의 공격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부 갈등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마침 한 원숭이가 또 하나의 안경을 주워왔습니다. 전의 것과는 달리 이 안경을 쓰면 자기 마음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마을의 모든 원숭이들이 그 안경을 써보았습니다. 그 후 원숭이 마을은 예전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의 허물을 보기 전에 자기의 잘못부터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상대자의 저 허물은 내 허물의 그림자라는 회당 대종사님의 뜻을 알게 되면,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나부터 반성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이 사회는 아름답고 인간미 넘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은 네 탓만 넘칠 뿐 내 탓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네 탓에 앞서 내 탓을 발견할 줄 아는 인격이 필요한 때입니다. 남을, 세상을 탓하기 전에 나는 어떠했는가, 나의 생각은 올바른 것인가부터 살펴야 할 것입니다. 남의 허물은 낮과 같이 밝게 보는 사람은 내 허물은 밤과 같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고, 내 허물을 낮과 같이 밝게 보는 사람은 남의 허물은 밤과 같이 어두워서 보이지 않는다. 회당 대종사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